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2장 20절과 21절 말씀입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원수, 미워하는 자, 좋지 않은 관계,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혹여 상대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 대개는 돕지 않음으로 인해 간접적인 보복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것을 결코 이겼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진실로 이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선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악한 힘, 악한 생각, 악한 방법 등을 동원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승리는 인생에게 기쁨과 환희, 그리고 새 희망을 갖게 하지만 그 승리의 과정에서 과연 어떠한 힘을 빌려왔느냐는 매우 중요한 일이 됩니다. 그래서 잠언 24장 17절과 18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 아니하사 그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사도 바울이 언급한 숯불의 비유는 잠언 25장 21절과 22절에서 나타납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식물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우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으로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는 네게 상을 주시리라. 원수에게 응당 대가를 치르는 것이 일반적인 이해와 상식이지만 성경에서의 가르침은 그것이 결코 하나님의 뜻과 맞는 것이 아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악한 자가 돌이키는 것으로 그가 사망에 들지 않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하여 에스겔 33장 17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그리고 에스겔 18장 23절에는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서 원수를 향한 선행이 숯불이 되는 것은 그의 선행으로 어려움에 처했던 원수가 그 자신의 악행이 부끄럽게 드러남으로 돌이킬 수 있는 희망을 주기 때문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게 되는 진정한 승리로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른 아침 안개같이 바람결이 달같이 겨울 눈송이와 같이 지는 새벽별같이 흘러가는 세월같이 이슬 맺힌 잎같이 꺼져가는 불과 같이 모두 사라지리라. 재와 같이 모두 사라지리라. 우리의 모든 삶이 꿈과도 같도다. 이 땅의 모든 수고함이 이와 같으나 항상 변치 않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은 사랑. 지는 가을 낙엽같이 새벽 영광과 같이 아이들의 제잘거림 멀리 사라지도다. 산골 메아리와 같이 거친 파도와 같이 모든 만물 사라지고 꿈과 같이 헛되나 변치 않는 것이 하나 있도다. 우리의 모든 생명 꿈과도 같으나 이 땅의 모든 수고함이 꿈과 같으나 항상 변치 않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은 사랑. 항상 변치 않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은 사랑. 변하지 않는 것은 사랑.